안녕하세요. 약초의 신입니다.
이걸 먹으면 탁월한 항암 효과와 당뇨에는 특효인 천연항암제 소나무잔나비버섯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아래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소나무잔나비버섯을 만나러 매서운 추위를 뚫고 산을 찾았습니다. 겨울철에는 앙상한 나뭇가지만 남아있어 다른 계절보다 눈에 잘 띄기 때문인데요. 소나무잔나비버섯은 사람 발길이 닿지 않는 고지대인 깊은 산속, 습한 계곡 지형에서 자라는 약용버섯입니다. 세 시간 동안 산속을 헤매다 드디어 어렵게 소나무잔나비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소나무잔나비버섯은 주로 침엽수인 소나무나 전나무 등의 쓰러진 나무, 죽은 나무, 살아있는 나무에서 층층이 돋아나는 버섯입니다.
와, 크네.
소나무잔나비버섯은 처음에는 흰색 혹 모양으로 성장하다가 점점 커지면서 적갈색 반원 모양으로 자라게 됩니다. 도구가 있어야 뜯어낼 수 있을 정도로 나무에 단단히 붙어 있었는데요. 소나무잔나비버섯은 다년생이며 해마다 나이테를 그리며 적갈색에서 검정색으로 성장하는데요. 버섯갓의 지름이 최대 오십 센티미터, 두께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랍니다. 목질이 아주 단단하고 밑면은 누런 흰색을 띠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소나무잔나비버섯은 깊은 산속에서 찾기 힘든 곳에 자라는 약성이 뛰어난 신이 내린 불로초입니다. 그래서인지 소나무잔나비버섯은 항암 효과에 탁월한 각종 글루칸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베타 글루칸 성분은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주는 천연 항암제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혈당을 조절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 당뇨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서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소나무잔나비버섯의 섭취 방법은 버섯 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벌레나 균들이 있을 수 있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에 찜기에 넣고 십오 분 정도 쪄줍니다. 버섯을 식힌 뒤에 작두를 이용하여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양파망에 담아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말려줍니다. 잘 말린 소나무잔나비버섯 삼십 그램을 물 이 리터와 함께 약탕기에 넣고 잘 달여서 냉장 보관하여 하루에 세 잔씩 드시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아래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